어?
진짜 눌러준다고.
조장하자. 조종해봐. 기쁨이 조정해봐. 슬픔이랑.
나
불안이도 조정하고, 저기. 아리나, 네 뒤에 있는 얘는 뭐야? 우울인가? 우울이야, 뭐야? 머리에, 어.
근데 아니 우리는 어 얘는
어. 소심이? 얘는 뭐야? 얘, 가운데.
근데 우리는
얘는 가운데, 얘는 뭐야?
쭈리 이 얘? 몰라? 얘? 얘 말이야?
어, 어, 어.
얘 오늘 우라님 얘기했잖아.
불안이. 어. 얘는 누구야? 빨간 애. 저금통.
얘는 하단에 더, 더 발음하게는 어 이걸 더러워. 얘는 까치.
어.
어 얘는 슬.
아니야, 얘는 누구야? 얘. 소심이 말고 얘.
얘?
덩치. 어? 당황이? 얘는 파란 애는.
파란애? 아까 얘기했잖아. 얘, 얘는 슬픔이라고.
아, 그래. 이 꼬, 조그만 애는, 꼬맹이는.
아, 꼬맹이 얘는 부럭이야.
어? 부럼이.
아빠, 내가 조종해볼게.
어. 조정해봐.
땅에 예쁘게 해야지. 이걸 짠!
눌러자! 어, 안 눌러지는데?
아니, 때려주기 이거 눌러봐.
눌렀어. 눌러져.